예레미야 칠 장 삼십이 절 상반절입니다. לכן הנה ימים באים נאום אדוני ולא יאמר עוד התופת וגיא בן הינום כי אם גיא ההרגה입니다. 여기 아트나흐 자케카톤이 있고 두 개가 있습니다. 마지막에 있는 거는 제가 좀 찝찝해서요. 하하레가라고 읽습니다. 어, 앞에서부터 parsing할 것들을 먼저 찾아보면요. 여기 באים이 먼저 보이고요. 하고 예마 예마 예 יאמר 요것도 있습니다. 음, 요 두 가지가 있네요. 앞에서부터 보면요. לכן은 thus라고 번역합니다. 그러므로 이고요. הנה는 behold, 이게 예언서에서 중요한 단어이죠. 보라입니다. ימים 요거는 יום이라는 말의 복수 형태입니다. 그래서 days라고 하죠. 그래서 날들을 봐라라는 뜻이고요. 어, 여기 באים이라는 말이 왔습니다. 칼의 participle이고요. 남성 복수의 어근은 베이트 바브 알레프입니다. בוא 동사였고 이게 come이나 arrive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coming이라거나 arriving이라고 하는 이렇게 수식해주는 말이 되는 것이죠. נאום אדוני는 야훼의 말씀이다 라고 우리 번역합니다. 그래서 자케카톤까지 정리를 해보면요. 그러므로 야훼의 말씀이다. 다가오는 날들을 보라 라는 뜻입니다. ולא가 있고요. 바브는 and 접속사이고요. 어, 물론 but이나 not 그 therefore도 가능합니다. 어, 로는 not이라는 뜻이고요. יאמר라고 있는 요거는 칼 imperfect 삼 인칭 남성 단수의 어근은 알레프 멤 레쉬입니다. 그래서 he, it will say 혹은 speak라고 번역하는 단어이죠. 그가 말할 것이다 라는 뜻이고요. 하고 od라는 말이 왔습니다. 이게 even이라거나 still처럼 뭔가를 강조하는 어, 그런 부사이고요. 해서 뭐 다시는 이 정도로도 번역해 볼 수 있겠습니다. once라고도 가능하고요. 하토페트라는 말이 있습니다. 정관사 헤이에다가 토페트라는 말이 왔습니다. 앞에서 이거 우리 봤던 도벳이죠. 그래서 도벳이라고 라는 뜻이고요. 왜 여기 바, ve는 and입니다. 하고 게이 요거 valley였죠. 하고 뒤에 벤 힌놈이랑 붙어서 힌놈의 Hinnom's sons valley 해서 어, Valley of Hinnom sons 해가지고 힌놈의 아들 골짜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여기 자케카톤이 있으니 정리를 해보면요. 야훼의 말씀이다. 아, 그러므로 야훼의 말씀이다. 보라, 그 날들이 아니, 다가오는 날들에는 어, 여, 이것이 어, 힌놈의 아들 골짜기라거나 토벳이라고 다시는 불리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제 번역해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어, 제가 실수를 했는데요. 요 예아메, יאמר 요게 니팔입니다. 어, 그 제가 형태만 보고 이렇게 실수를 했는데요. 니팔은 passive이죠. 해서 he will say라고가 아니라 he will be called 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어, 여기서는 he가 아니라 it이 되겠습니다. 그 מות, במות가 그 명, 그 대상이니까요. 그래서 그, 그 힌놈의 골짜기에 있는 도벳 산당은 다시는 도벳이라거나 힌놈의 아들 골짜기라고 불리지 않을 것이다 라는 뜻이고요. כי im이 있습니다. 키가 관계대명사 that인데 im이랑 같이 쓰였을 때 여러 용례 중에 rather than이라는 뜻이 있어요. 무엇 무엇 그 무엇 무엇이라기보다는 다른 거. 그래서 어, 그 앞에 있는 요것들이 아니라 뒤에 있는 걸로 라고 이제 되는 것이죠. 여기 גאי는 앞에 나왔던 valley라는 뜻이고요. ההרגה 요게 죽음이라는 뜻입니다. 정관사 헤이고 הרגה 요게 죽음이지요. 그래서 죽음의 골짜기라고 번역해 볼 수 있겠습니다. 문맥을 정리해 보면은 요렇습니다. 어, 계속 정리를 하고 있었지만 다시 한번 해볼게요. 어, 그러므로 야훼의 말씀이다. 보라, 날들이 이를 건데 그 날에는 어, 힌놈의 아들 골짜기라거나 아, 와 어, 토벳이라고 다시는 그가 불리지 않을 것이고 대신에 죽음의 골짜기라고 불릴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읽어보고 마무리를 해볼게요. לכן הנה ימים באים נאום אדוני ולא יאמר עוד התופת וגיא בן הינום כי אם גיא ההרגה입니다.